안녕하세요, 날자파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단스터의 문제점을 이야기했습니다. 이번에는 와디즈의 문제점입니다. 2020년 8월에 와디즈 펀딩을 진행 중이던 제품에 대한 부당 광고가 적발됐습니다. 2021년에도 와디즈의 부당 광고가 적발됐습니다. 와디즈에서는 자체적으로 광고 심의를 한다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결과를 보면 와디즈에서는 업체와 제품의 가장 기본적인 서류도 검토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며칠 뒤에 오픈 예정인 단스터를 판매하는 업체는 무신고 업소로 적발된 상태입니다. 판매업체의 문제뿐만 아니라 제품 설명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단스터의 주재료는 포도당입니다. 하지만 와디즈에서는 아라자임 효소가 99%, 포도당, 비타민 D가 1% 포함된 것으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에서 수차례 아라자임 효소 99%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와디즈에서 해당 업체와 제품에 대한 기본적인 서류만 확인했어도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네이버 쇼핑몰에서 단스터가 갑자기 사라진 이유는 무신고 업소 적발 때문입니다. 단스터의 네이버 쇼핑몰에서 허위 과대 광고 문제는 없었습니다. 문제가 되는 아라자임 99%, 포도당 1%는 와디즈에서만 추가된 내용입니다. 판매업체는 와디즈의 광고 심의가 부실하다는 허점을 잘 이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루겠지만 단스터와 거의 동일한 제품인 단킵과 단플이라는 제품의 상세 페이지에도 아라자임 99%, 포도당 1%에 관한 내용은 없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와디즈는 업체와 제품에 대한 검증이 매우 부실하다. 와디즈에서 판매하는 제품은 소비자들이 특히 깐깐하게 확인해야 된다. 소비자는 업체의 현란한 마케팅에 현혹되지 말고 제품의 본질을 볼 줄 알아야 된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